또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만촌동 수성대 앞을 지나고 있고요. 여기 있는 S-오일이 고급유가 있습니다. 그 제가 촬영한 고급유 넣은 바이크, 네, 그 기름을 넣었던 주유소입니다. 뭐 아직까지도 고급유에 대한 논쟁이 뭐 끊이지 않는 것 같아요. 뭐 사실 별 차이 없다, 뭐 큰 의미 없다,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뭐 넣어보는 게 뭐 좋을 수도 있고, 뭐 그건 각자의 선택이겠죠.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기술이 좋아서 일반유를 넣어도 옥탄가가 높아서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그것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오히려 바이크 같은 경우는 연료통이 작다 보니까 뭐 가득 넣어도 사실 일반유 금액과 그렇게 큰 차이를 보이진 않거든요. 살았나?
<laughs> 이게 무슨 경우지? 정신이 나갔나? 미친놈인가 이거? 이것도 또 하나의 에피소드가 되겠네요, 여러분. 예. 저도 차를 운전하지만 그런 얘기들을 많이 접합니다. 보면은 바이크 운전하는 사람들 너무 난폭하게 운전한다, 위험하게 운전한다, 이런 얘기들 많은데, 사실 방금 같은 장면들을 보시면 그 차량을 운전하시는 분들도 그 바이크 운전자들에 대한 배려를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차를 운전할 때는 이 바이크 운전하시는 분들이 물론 이제 차보다는 이제 크기가 작으니까 확실히 이제 차보다는 확실히 크기가 작으니까 좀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래서 좀 더 주의를 하고 주변을 좀 둘러보는 편이고, 제가 차 운전할 때는 바이크 운전하시는 분들한테 양보를 좀 많이 해드리는 편이에요. 근데 방금처럼 이렇게 저는 제 차선으로 정주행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깜빡이도 안 켜고 들어오는 경우는 좀 난감하죠. 네. 아직 실내 있나? 네.
네, 이렇게 뭐 오랜만에 바이크를 타고 주행을 좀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좀 더 양질의 컨텐츠, 그리고 또 좋은 뭐 바이크 소개, 그리고 또 정비 관련 그런 것들을 좀 해볼까 합니다. 네, 정비 관련해서 그런 것들을 바이크에 대한 유익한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채널로 다시 한번 또 여러분들에게 다가가고자 합니다. 뭐 바이크 말고도 자동차 관련해서도 리뷰를 좀 준비할까 싶어요. 그래서 제가 타고 있는 차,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평소에 궁금하거나 관심이 있어 했던 차들이 있으시면 뭐 그런 차들을 뭐 제가 뭐 바이크 같은 경우는 뭐 공수하기가 조금 쉽고 시승해 보기가 참 쉽지만은 차 같은 경우는 좀 쉽지 않지만 제 주변에 계신 분들의 차들을 뭐 좀 소개해 드린다든지, 뭐 제 차를 가지고 일단은 또 제 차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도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들 또 많은 관심과 사랑, 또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.